서울의 한 아파트에서 벌어진 이 사건은 처음엔 그저 평범한 장모와 사위 이야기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새벽 3시 장모가 들은 단 한마디의 통화가 모든 걸 뒤바꿨습니다. 그 계좌는 아직 손대지 마세요. 장모님은 곧 떠나실 겁니다. 이 말을 들은 순간 한 어머니는 딸의 인생을 지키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딸은 엄마를 의심했고 엄마는 끝까지 딸을 믿었습니다. 과연 이 가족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지금부터 여러분께 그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더 많은 이야기와 재미있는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 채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수빈아, 엄마 도착했어. 열어줄래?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지 않고도 벨을 누른 건 미리 얘기하긴 했어도 무작정 올라온 게 마음에 걸려서였다. 잠시 후 문이 열리더니 이마에 머리를 질끈 묶은 수빈이 얼굴을 내밀었다. 엄마, 이 시간에 웬일이야? 전화도 없이. 그냥 보고 싶어서 올라왔지. 괜찮지? 수빈은 살짝 당황한 얼굴로 문을 열어줬다. 이정숙은 캐리어를 힘겹게 끌며 거실 안으로 들어섰다. 36평짜리 신혼집은 생각보다 잘 꾸며져 있었다. 대리석 바닥에 고급 커튼, 스탠드 하나까지도 비싸 보이네 싶은 느낌이 들었다. 딸이 프리랜서로 꽃집 꾸리며 혼자 벌어 이런 곳에 산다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웠기에 정숙은 더더욱 궁금했다. 이 모든 게 다 사위 차기호의 능력 덕분이라면야 고마워할 일이긴 했지만. 어머님, 어서 오세요. 기호가 방에서 후다닥 나왔다. 늘 정장 느낌 나는 셔츠를 입고 있는 그답게 오늘도 반듯한 차림이었다. 정숙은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바쁜데 괜히 내가 갑자기 와서 방해된 건 아닌지. 무슨 말씀이세요? 가족이 오신 건데요. 기호는 자연스럽게 정숙의 캐리어를 거실 구석으로 밀어넣으며 웃었다. 행동 하나하나가 깔끔하고 지나치게 정돈된 그 친절함이 정숙에겐 조금 과하게 느껴졌다. 엄마, 밥은 먹었어? 아니. 오면서 뭐 좀 사오려다가 너희랑 먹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냥 왔지. 그럼 기호 오빠가 좋아하는 초밥 시킬까? 엄마도 괜찮지? 초밥? 정숙은 미간을 살짝 찡그렸다. 그녀는 날생선보다 된장찌개가 편한 입맛이었다. 하지만 분위기를 망칠 순 없어 고개를 끄덕였다. 식사가 도착하기 전까지 기호는 자연스럽게 집 자랑을 이어갔다. 어머님, 이거 보세요. 이번에 공기청정기 바꿨어요. 필터는 미세먼지까지 다 걸러주는 최신형이래요. 오, 그렇구나. 그리고 이거는 정수기인데 원적 외선 살균까지 된대요. 어머님도 하나 놔드릴까 해요. 건강 챙기셔야죠.
정숙은 속으로 돈을 참 잘도 도네 싶었지만 겉으론 미소 지으며 그래, 고맙구나 라고 답했다. 하지만 그 순간 이상한 기시감이 들었다. 기호의 눈빛은 장모님께 잘 보이려는 그 이상의 무언가가 느껴졌다. 아예 과하게 친절하달까? 그리고 무엇보다 수빈이 웃고 있긴 했지만 왠지 눈가가 흐리멍덩해 보였다. 딸의 집에서 자게 된 정숙은 새벽 3시쯤 잠에서 깼다. 낯선 집의 침대가 몸에 익지 않기도 했고 왠지 모르게 불안한 꿈을 꾼 탓도 있었다. 목이 말라 거실로 나가던 중 안방 문틈에서 새어나오는 은은한 불빛이 눈에 들어왔다. 설마 아직 안 자고 있는 건가? 정숙은 조심히 다가가 귀를 기울였다. 희미하게 전화 통화 소리가 들렸다. 기호의 목소리였다. 그러니까 아직 그 계좌는 손대지 말라니까. 수빈이는 몰라. 장모님은 곧 떠나실 거야. 순간 정숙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숨을 참고 그 자리에 그대로 굳어버렸다. 계좌? 수빈이는 몰라? 무슨 소리야 이게. 기호의 말투는 누구보다 침착했지만 그 안에는 계산된 뉘앙스가 담겨 있었다. 정숙은 그대로 방문 앞으로 다가갔지만 노크하진 않았다. 발소리조차 죽이고 방으로 돌아와 불을 켜지 않은 채 앉아 있었다. 그날 밤 정숙은 다시 잠들지 못했다. 다음 날 아침 식탁에는 기호가 준비한 브런치가 올라와 있었다. 수빈은 평소보다 더 밝은 척하며 어머니 앞에서 접시를 나르고 있었다. 정숙은 그런 수빈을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수빈아, 너네 집 재산은 다 기호 명의니? 엥? 갑자기 왜 그런 걸 물어봐? 그냥 궁금해서. 요즘 젊은 사람들은 공동 명의로 하기도 하잖니. 기호 오빠가 다 알아서 해줘. 나는 잘 몰라. 정숙은 더 이상 묻지 않았다. 하지만 그 순간 사위의 스마트폰 화면이 테이블 위에서 반짝였다. 잠깐 스쳐간 화면엔 해외 계좌 이체 승인 요청이라는 문구가 보였다. 그걸 놓치지 않고 본 정숙은 깊은 한숨을 삼켰다. 이건 그냥 기분 탓이 아니야, 뭔가 있다. 정숙은 결국 이틀 후 집으로 돌아왔다. 마음만 무겁게. 그날 밤 전직 경찰이었던 친구 나형우에게 전화를 걸었다. 형우야, 너 요즘 바쁘냐? 뭐 바쁘진 않은데 왜? 좀 이상한 일이 있어. 내 사위 말인데. 정숙은 그날 밤 새벽 통화의 내용, 계좌 이야기, 집안에서 느낀 위화감까지 모두 털어놓았다. 형우는 잠시 조용하더니 말했다. 그럼 내가 한번 확인해 볼게. 회사 이름이라도 알아? 응. 에코팜 인베스트먼트래. 형우는 웃으며 말했다. 이름은 참 좋아 보이는데 일단 알아볼게. 그리고 다음 날 정숙은 문자 한 통을 받았다. 정숙아, 그 회사 등록 안 돼 있어. 검색조차 안 돼. 명백한 유령 회사야. 그 순간 이정숙은 확신했다. 내 딸이 위험에 빠져 있구나.
이틀 전 겨우 보냈던 정숙이 다시 신혼집 초인종을 눌렀을 때 수빈은 눈썹을 찌푸렸다. 현관문을 막은 채 안으로 들이지 않고 서 있는 딸의 표정엔 분명한 불편함이 묻어 있었다. 엄마 갑자기 다시 오면 어떡해. 수빈아, 얘기 좀 하자. 엄마가 그냥 온 거 아니야. 정숙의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다. 잠시 말이 없던 수빈은 한숨을 내쉬곤 문을 열었다. 그녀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거실로 돌아갔고 정숙은 조심스레 따라 들어갔다. 기호는 출근했니? 응. 일찍 나갔어. 요즘 투자 유치 때문에 정신없어. 정숙은 소파에 앉은 딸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말을 꺼냈다. 수빈아, 너 기호가 진짜 무슨 일 하는 사람인지 정확히 알고 있어? 수빈은 헛웃음을 지었다. 엄마, 또 그 얘기야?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 기호 오빠는 식물 기반 바이오 벤처하는 사람이야. 에코팜 인베스트먼트, 그치? 수빈은 깜짝 놀란 듯 눈을 동그랗게 뜨며 되물었다. 어? 그 이름 어떻게 알았어? 그 회사 등록조차 안 돼 있더라. 사업자 번호도 없고 등기부등본도 없고 그냥 이름만 있는 유령 회사야. 엄마, 설마 그거 확인했어? 기호 오빠 의심해서 그런 거야? 그럼 내가 믿는 사람을 내가 확인도 안 하고 무작정 받아들이라고. 엄마가 항상 그래. 내가 믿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무조건 안 돼. 엄마 기준에 안 맞으면 다 안 된다 이거지. 수빈은 벌떡 일어나며 소리쳤다. 그녀의 눈에선 억눌려 있던 감정이 폭발하듯 터져나왔다. 고등학교 때 그 오빠랑도 대학 때 그 선배랑도 다 엄마가 반대했어. 결국 다 끝나게 만들었잖아. 엄마한테 말만 하면 쟤는 안 돼, 쟤는 위험해. 왜 나한테는 스스로 선택할 기회조차 안 줘? 정숙은 순간 말문이 막혔다. 수빈의 항변은 단순한 방어가 아니었다. 그 안엔 십수년 동안 억눌린 서운함과 울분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그래. 엄마가 강하게 말했던 거 인정해. 하지만 이번엔 다르다, 수빈아. 기호 정말 이상해. 너한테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고. 됐어. 엄마는 항상 나보다 자기 판단이 더 정확하다고 생각하니까. 그런데 내 인생이야. 내 남편이고 내 집이야. 엄마는 그냥 엄마 집으로 돌아가 줘. 그 말에 정숙은 입을 다물었다. 더 말해봤자 상처만 커질 거라는 걸 알고 있었다. 그녀는 다시 무겁게 돌아섰다. 이정숙은 그날 바로 나형우를 다시 만났다. 둘은 근처 국밥집에서 따뜻한 국물 한 모금을 나눠 마시며 대화를 이어갔다. 수빈이가 완전 마음을 닫았어. 내가 뭘 해도 믿질 않아. 그런 상황이면 차라리 증거를 더 확보하는 게 낫겠네. 그래야 수빈도 현실을 직시할 수 있을 거야. 근데 뭘 어디서? 형우는 잠시 생각하다가 물었다. 혹시 금고 같은 거 있어? 기호가 숨길 만한 거. 응. 안방 옷장 안에 금고 있더라.
크진 않은데. 비밀번호 알아? 정숙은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다. 수빈 생일. 어릴 때부터 모든 걸 그 숫자로 해놨었어. 아마 아직도 그럴 수도 있어. 그날 밤 정숙은 다시 신혼집으로 향했다. 수빈이 없는 틈을 노려 기호의 사무실 방문을 확인한 뒤였다. 가슴이 두근거리던 정숙은 조용히 문을 열고 들어갔다. 아무도 없는 집. 신중하게 안방으로 들어갔다. 옷장 문을 열고 그 안에 작은 회색 금고를 꺼냈다. 수빈의 생일 8자리 숫자를 조심스럽게 누르자 금고가 철컥하고 열렸다. 그 순간 정숙은 손을 입에 틀어막고 숨을 죽였다. 그 안엔 얇은 서류 파일이 빽빽하게 꽂혀 있었다. 그 중에서도 정숙의 시선을 끈 건 세 가지였다. 첫 번째는 이수빈 명의로 되어 있는 고액 투자 계약서였다. 계약 상대는 에코팜 인베스트먼트였지만 계약 조건엔 고위험 투자, 원금 손실 가능성, 담보 설정 등의 문구가 빼곡했다. 이미 몇 천만 원이 입금된 기록도 있었다. 두 번째는 수빈 명의의 신용대출 서류였다. 무려 5천만 원. 보증인은 차기호. 세 번째는 비행기 예약증과 해외 정착 계획서. 대상 국가는 태국. 그 밑엔 수빈의 이름과 기호의 이름이 함께 적혀 있었다. 심지어 정숙의 이름도 적혀 있었지만 옆에 작게 고령자 요양 서비스 연계 가능이라는 메모가 붙어 있었다. 그 순간 정숙은 눈물이 터졌다. 얘는 내 딸 인생까지 말아먹으려고 하는구나. 며칠 후 정숙은 다시 수빈을 집 근처 카페로 불러냈다. 얼굴이 초췌해진 정숙을 보자 수빈도 당황했다. 엄마 어디 아파? 아니 수빈아. 엄마 너한테 더는 안 따질게. 근데 이것만은 좀 봐줘. 정숙은 봉투에서 계약서와 대출 서류 그리고 해외 계획서를 꺼냈다. 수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이거 어떡해? 내 금고에서 꺼냈다. 미안하다. 근데 이건 그냥 넘어갈 수 없었어. 엄마가 내 방을 뒤졌어? 그게 가족이야? 이건 가족이고 뭐고 떠나서 엄마니까 그랬다. 내가 이런 걸 하면서 아무 말도 안 했다는 게 더 무서워. 수빈은 눈물을 글썽이며 입을 꾹 다물었다. 그녀는 한참이나 말없이 서류를 바라보더니 결국 눈을 감고 중얼거렸다. 기호 오빠는 나 믿으라고 했어. 우리 둘이 잘해보자고. 그래. 사랑할 수 있어. 믿을 수도 있어. 하지만 그런 사랑이 내 인생까지 망쳐도 되는 사랑이냐? 정숙의 목소리는 더 이상 다그치지 않았다. 단호하지만 부드러웠다. 수빈은 눈물을 흘리며 서류를 내려놓았다. 모르겠어. 나 지금 너무 혼란스러워. 머리가 하얘. 정숙은 조용히 딸의 손을 잡았다. 괜찮아.
혼란스러워도 좋아. 지금이라도 돌아보면 돼. 두 사람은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다. 그리고 그날 밤 정숙은 결심했다. 이제 더 이상 혼자 싸우지 않기로. 수빈은 그날 밤 한참을 울었다. 정숙은 그런 딸의 등을 조용히 다독이며 침묵을 지켰다. 위로의 말보단 곁에 있는 존재만으로 안심을 줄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문제는 기호였다. 다음 날 저녁 퇴근한 기호는 평소와는 달리 말수가 적고 눈빛이 날카로워져 있었다. 수빈은 어색한 눈치로 그를 바라보았고 정숙은 일부러 마주치지 않으려 부엌에서 움직였다. 하지만 기호는 정숙을 부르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장모님, 잠깐 이야기 좀 하시죠. 정숙은 무표정한 얼굴로 그를 마주했다. 무슨 얘긴데요? 제 물건에 손대셨죠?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네요. 기호는 정숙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금고 아니요. 우리 부부의 사적인 내용까지 꺼내보신 거 저는 아주 불쾌합니다. 부부의 사적인 내용이라기엔 수빈이 모르는 서류가 너무 많던데. 그 순간 수빈이 조심스럽게 거실로 나왔다. 기호 오빠, 엄마가 말한 거 사실이야? 기호는 한순간 당황한 듯 했지만 곧 미소를 지었다. 수빈아, 왜 엄마 말을 믿는 거야? 당신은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했잖아. 그 계약서 나도 사인한 거 맞지? 대출도? 근데 왜 난 그런 얘기 들은 적이 없어? 그건 내가 걱정할까봐 그랬지. 다 우리 미래를 위한 거잖아. 태국에 정착하면. 왜 태국인데? 왜 아무 상의도 없이 비행기표를 끊어? 나 혼자 결정하게 해줘야지. 오빠도 나를 존중해야지. 수빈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가엔 다시금 눈물이 맺혔다. 정숙은 그 곁에서 조용히 서 있었지만 눈빛만은 단단하게 기호를 꿰뚫고 있었다. 기호야, 이제 그만해. 이 상황에서 빠져나갈 생각은 접어둬. 그 말에 기호는 눈을 가늘게 뜨며 정숙을 노려보았다. 어머님, 경찰에 신고라도 하시게요? 이미 했어. 뭐라고요? 기호는 당황한 표정을 지었지만 이내 냉소적으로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잘 됐네요. 수빈이, 내가 직접 보게 해. 내 엄마가 어떻게 우리 가정을 부수는지. 그는 그렇게 말하며 서재로 들어갔다. 정숙은 수빈의 손을 잡고 나직이 말했다. 이제부터는 우리 같이 가자. 너 혼자 두지 않을게. 이틀 후 정숙은 다시 나형우를 만났다. 형우는 경찰 출신답게 꼼꼼한 서류를 들고 왔다. 기호란자 이름도 가명이야. 원래 이름은 차동현. 전과 2건. 사기와 횡령. 이전에도 가족 재산을 증식해주겠다며 장모명의 재산을 끌어다 쓰고는 도망쳤더라. 피해자만 셋이야. 정숙은 입술을 꾹 깨물며 고개를 끄덕였다. 지금 수빈이랑 함께 지내고 있어. 잠깐 나한테 와 있겠대. 잘했네. 그럼 다음은 압박만 남았네. 형우는 미소 지으며 수첩에 무언가를 적기 시작했다. 오늘 밤이야. 다 준비됐어.
기호가 도주 준비한다는 정보도 확보했고 경찰도 협조 중이야. 정숙은 조용히 숨을 들이켰다. 긴 시간이 끝나가고 있었다. 그날 밤 8시 수빈의 신혼집 앞에는 잠복 중인 형사 둘과 정숙, 형우가 조용히 대기 중이었다. 수빈은 기호가 마지막 짐을 챙기겠다며 집에 잠시 머무르고 있었다. 문 안에서는 짐을 싸는 소리가 들렸고 수빈은 일부러 시간을 끌었다. 기호는 서두르자. 내일 새벽 비행기야. 라며 말했고 수빈은 엄마한테 인사라도 해야 하지 않을까? 라고 응수했다. 그 순간 벨소리가 울렸다. 누구야 이 시간에? 기호는 문을 열려고 하다가 멈칫했다. 초인종 카메라에 경찰 제복이 비친 것이었다. 그는 순간적으로 도망치려 집 안쪽으로 달렸다. 그러나 그보다 먼저 문이 열리고 형사 둘이 달려들었다. 차동현 씨 사기 및 사문서 위조 혐의로 체포합니다. 이거 장모가 꾸민 짓이야. 저 여자 내가 그동안 얼마나 잘해줬는데. 그는 저항했지만 형사에게 붙잡힌 채 수갑이 채워졌다. 마지막까지 기호는 수빈을 향해 소리쳤다. 너도 똑같아. 결국 내 엄마 말 들으면서 살아가는 인생. 난 너 이용하기 쉬워서 고른 거야. 그런 여자는 많다고. 순간 수빈의 눈에서 눈물이 터졌다. 정숙은 그런 딸을 와락 끌어안았다. 괜찮아. 다 끝났어. 이제 다시 시작하면 돼. 그날 밤 정숙과 수빈은 처음으로 긴 밤을 함께 보냈다. 마음의 무너짐과 새벽의 회복이 함께 오는 시간이었다. 며칠 뒤 수빈은 짐을 싸서 정숙의 집으로 왔다. 그리고 한 달 후 조용한 골목에 작은 꽃집을 열었다. 이름은 서로꽃. 정숙은 매일 아침마다 꽃시장에 가서 수빈 대신 꽃을 골랐다. 수빈은 손님들에게 웃으며 꽃다발을 건넸고 사람들은 그녀의 섬세한 감성을 좋아했다. 그리고 어느 날 문을 열고 들어온 손님에게 수빈이 말했다. 어서 오세요. 어떤 꽃 찾으세요? 정숙은 그런 수빈을 멀찍이서 바라보며 나직이 중얼거렸다. 이제야 너답게 사는구나, 수빈아. 가을빛이 스며든 골목 작은 꽃집 서로꽃 앞에는 하얀 국화와 분홍 장미가 조화롭게 진열되어 있었다. 문을 열고 나오는 수빈의 앞치마에는 꽃잎이 여기저기 묻어 있었다. 두 손에는 화분을 들고 있었고 그 뒤를 따라 나오는 정숙은 작은 카트에 포장 상자를 싣고 있었다. 이 화분은 내일 배송이니까 오늘은 선반에 올려두자. 너무 무리하지 말고. 알겠어, 엄마. 근데 이 선반은 좀 삐걱거려. 나중에 고쳐야겠다. 내가 철물점 가서 못 좀 사올까?
둘 사이의 대화는 예전과는 많이 달라져 있었다. 언성이 높아질 일도 감정을 억누를 필요도 없이 조용하고 자연스러웠다. 꼭 오래된 파트너처럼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었다. 수빈은 꽃잎을 하나하나 정리하며 조용히 물었다. 엄마, 나 많이 바보 같았지? 정숙은 고개를 끄덕이지도 고개를 젓지도 않았다. 대신 조용히 입을 열었다. 바보였다고 말하고 싶진 않아. 그냥 너무 사랑했던 거지. 그 사람보다 너 자신을 더 사랑했어야 하는데. 수빈은 입술을 앙다물고 고개를 끄덕였다. 그 말이 맞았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걸 받아들이고 모든 걸 미화했던 지난 시간이 떠올랐다. 기호의 말투, 기호의 시선, 때때로 던졌던 말들이 이상했지만 자신이 예민하다고 자책했을 뿐이었다. 근데 엄마도 미안했어. 너한테 너무 내 기준만 강요했단 거 이번에 정말 깨달았어. 수빈은 놀란 얼굴로 엄마를 바라봤다. 정숙은 눈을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딸을 바라보며 말했다. 고등학생 때 그 오빠, 대학 때 선배 엄마는 그 사람들이 널 다치게 할까봐 그랬어. 근데 돌이켜보면 그건 내가 감당했어야 할 사랑이었지. 엄마가 내 인생까지 결정하려 했던 거 잘못이었어. 수빈은 목이 맨 듯 말을 잇지 못하고 고개를 끄덕였다. 두 사람 사이에 흐르던 오랜 거리감이 그 순간 조금씩 녹아내리기 시작했다. 서로꽃은 생각보다 빠르게 입소문을 탔다. 동네 주민들이 먼저 찾아왔고 SNS를 보고 찾아온 손님들도 하나둘 늘어났다. 수빈은 자연스럽게 꽃꽂이 클래스를 열었고 아이들과 함께하는 엄마와 꽃 수업도 운영했다. 어느 날 한 중년 여성이 딸아이의 손을 잡고 들어왔다. 아이는 천진한 얼굴로 말했다. 선생님, 이 꽃 이름이 뭐예요? 수빈은 미소를 지으며 무릎을 굽혔다. 이건 라넌큘러스야. 부드럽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꽃이야. 그럼 이 꽃은 나랑 똑같네요. 수빈은 깔깔 웃으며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정숙은 그 모습을 창가에서 조용히 바라보았다. 마치 예전의 수빈을 보는 것 같았다. 꿈을 꾸며 활짝 웃던 아직 세상의 상처를 모를 때의 그 얼굴. 정숙은 자신의 젊은 시절을 떠올렸다. 병원에서 야근을 하고 두 아이를 키우며 혼자 고생했던 세월. 아이들의 학원비를 벌기 위해 아르바이트도 했고 남편 없이도 씩씩하게 살아야 했던 날들이었다. 그렇게 살아남은 건 딸을 위한 사랑 때문이었는데 정작 그 사랑이 딸에겐 족쇄였던 걸까? 그런데도 수빈은 지금 자기 삶을 다시 시작하고 있었다. 고통도 배신도 이겨내고 꽃처럼 다시 피어나는 중이었다. 어느 날 밤 정숙은 수빈의 방문을 살짝 열었다. 자니? 아니, 아직 안 자. 들어와. 정숙은 방에 들어와 침대 끝에 앉았다. 수빈은 이불을 품에 안고 기대듯 앉았다. 엄마, 나 사실 지금도 무서워. 뭐가 무서워? 다시 누군가를 믿게 될까봐.
또 상처받으면 어쩌지 그런 생각 들거든. 정숙은 잠시 조용히 있더니 나지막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건 무서워도 해야 하는 일이야. 사람을 완전히 믿을 수는 없지만 안 믿고 사는 것도 사람이 사는 게 아니야. 그래도 이번엔 너무 아팠어. 그럼 다음엔 조금 더 천천히 가면 돼. 너무 급하게 사랑하지 말고 너무 빨리 내 마음을 맡기지 말고. 수빈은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작게 웃으며 말했다. 그래도 엄마가 있어서 다행이야. 정숙은 딸의 손을 잡았다. 그래, 엄마도 내가 있어서 다행이야. 정말. 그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지금껏 모녀 사이에 쌓여있던 오해와 상처, 그리고 그로 인한 거리를 넘어서는 말이었다. 두 사람은 마침내 서로의 인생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었다. 시간은 흘렀고 계절은 바뀌었다. 봄이 되자 서로꽃 앞마당엔 튤립과 프리지아가 한가득 피었다. 정숙은 여전히 이른 아침마다 꽃시장에 다녀왔고 수빈은 클래스와 가게를 정성껏 꾸려갔다. 그리고 어느 날 동네 신문 기자가 가게를 취재하러 왔다. 사기 피해자에서 꽃 예술가로라는 제목으로 수빈의 이야기가 실렸다. 많은 사람들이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고 어떤 손님은 가게 벽에 작은 메모를 남겼다. 서로를 믿기까지 그 시간이 아름다웠습니다. 수빈은 그 메모를 조용히 읽고 다시 벽에 붙였다. 그리고 정숙을 바라보며 말했다. 엄마, 나 이제 괜찮아. 정숙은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이젠 너를 믿을 수 있어. 두 사람은 그렇게 다시 마주 앉아 따뜻한 차를 나눴다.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건 서로를 향한 사랑과 그걸 다시 회복하려는 용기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것을 아는 사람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는 때로 너무 많은 걸 참아냅니다. 그게 가족일수록 더더욱. 하지만 누군가를 믿는다는 건 자신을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서로를 지키기 위한 약속이어야 하죠. 이정숙 씨의 단단한 모정, 그리고 이수빈 씨의 늦었지만 용기 있는 깨달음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진짜 사랑이란 결국 그 사람의 인생을 지켜주는 것일까요? 아니면 지켜보는 것일까요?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도 긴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나미소리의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다음 이야기에 큰 힘이 됩니다.